저 공 이렇게 들죠. 공이 깨졌네. 공 이렇게 돌아서 안으로 오잖아요. 회원님들 요즘 중고 문의가 너무 많아요. 요즘 시스템이 많이 각사마다 시스템 가격이 좀 올랐지요. 카카오골프도 그렇고 SG도 그렇고 골프존은 개인이 판매를 안 합니다. 그러니까 골프존은 다른 버전이고, 그래서 요즘 중고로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게 요 카카오골프예요. 카카오골프 T2 버전이라고 합니다. 이걸 예전에. 그리고 얘 특징은 아시다시피 계측 장비의 마지막 버전이죠. 이 공에 점이 있다는 거. 그러니까 계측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측정이 이건 사실 좀 더 잘 되기는 해요. 그래서 이걸 계측 장비라고 하는데 이 장비가 지금 중고로 가장 많이 와 있습니다. 중고로 나와 있는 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 모니터랑 키보드 이게 분리예요. 본체랑 요 키오스크가 이게 분리 형태고 이게 카카오의 T2 버전이에요. 그리고 센서는 네 이렇게 돼 있고요. 빔 프로젝터도 네 중고입니다. 빔 프로젝터도 중고고 스피커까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, 요게 이제 T2라고 중고 버전으로 가장 좋아요. 가격이 궁금해 하실 거잖아요. 가격은 천상 천차만별이에요. 그건 업체마다 다 틀리고 이해해 주셔야 돼요. 저희가 하는 거는 대충 요 시스템 전부 다 해서 이것도 다 중고로만 구성을 해서 대신 다 닦고 하지요. 다 닦고 성능 테스트 다 해서 요 시스템이 1,000만 원 중반 정도예요. 1,000만 원 중반 정도 하는데 이 양이 많을 땐 거기서 또 몇십만 원 뭐 떨어지고, 양이 없어서 시스템이 너무 딸릴 때는 또 올라가고 중고 시세니까. 그래서 1,000만 원 중반 전후라고 잡아보시면 됩니다. 스윙 플레이트 빼고예요. 스윙 플레이트 뭐 하시는 분 안 하시는 분이 다 나눠져 있으니까 스윙 플레이트 뺀 금액입니다. 그래서 요게 T2 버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거는 제가 항상 추천하지만 회원님들 이건 계측 장비의 마지막이에요. 카카오 퀀텀이라고 이게 업그레이드 된 장비는 계측이 아니에요. 그때부터는 추정치예요. 그래서 마지막 버전에 요 공에 마크가 없습니다. 요 마크가 여기까지가 이 마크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측정을 다시 한번 제가 봐드리면, 자, 한번 연습을 해드릴게요. 레디 됐고, 이렇게 해서 이게 얼만큼 잘 일려냐면 저는 드로우를 칠 거예요. 이번에는 무슨 뜻이냐면 공이 왼쪽으로 돌 거예요. 왼쪽으로 공 방향을 잘 잡아줄 겁니다. 보십시오. 왼쪽으로 서는 것도 이렇게 서야지요. 그래서 드로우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공이 얼마나 잘 일런지 보여드리려고. 자, 저 공 이렇게 들죠. 공이 깨졌네. 공 이렇게 돌아서 안으로 오잖아요. 이렇게 돌았다가 안으로 오죠. 그렇게 해서 공이, 자, 이번에는 반대를 쳐줄게요. 반대로. 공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잖아요. 이렇게 드로우로 걸어서 쫙 이쁜 드로우로 걸렸죠. 안으로 들어왔죠. 이번에는 거꾸로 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게, 페이드성으로. 이게 내가 치는 대로 의도가 되고 있는 게 일자잖아요. 그러니까 시스템이 정확하다는 뜻이지요. 보시면, 자, 그대로 보십시오.
이렇게 반대로 돌죠. 반대로 완전히 이렇게. 자, 이게 사실 연습하실 때 이런 연습하면 재밌어요. 회원님 팁을 하나 드리면 드로우로 걸잖아요. 그러면 거리가 10% 정도 더 많이 나가요. 드로우성 구질은 우리가 실제 필드에 가도 그렇고 게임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드로우로 걸면은 거리에 득이 조금 있어요. 다시 한번 공이 왼쪽으로 돌 겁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갈 거예요. 자, 이렇게 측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살짝 덜 걸렸는데 이렇게 돌았죠. 한 번 더. 한 번 더 잡아서 재밌죠? 그냥 연습을 이렇게 하시면 실력이 좀 빨리 늘어요. 자, 드로우 구질을 걸어 볼게요. 왼쪽으로 가서 안으로 스크린 연습하실 때 드로우 연습 많이 하시면 좋아요. 그러면 실력도 조금 빨리 늡니다. 자, 보십시오. 공 이렇게 돌죠. 왼쪽으로 완전히 이렇게 일부러 좀 심하게 건 건데, 이렇게 하게 되면 살짝 쳤는데도 거리가 150이 더 나잖아요. 사실은 비슷하게 친 거거든요. 자, 이번에 페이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반대로 한번 다시 걸어 드릴게요. 공 방향, 도는 방향이 반대로. 공 이렇게 돌죠. 이렇게 <laughs> 안으로 갔다가 이렇게 오잖아요. 거리는 한참 또 덜 나오죠. 그래서 이 장비의 가장 특징은 지금도 마찬가지로 계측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중고를 많이 하니까, 이게 지금 펀터 여기 카카오 골프의 마지막 버전인데 요즘 중고로 구매하기에 가격대도 좋고 가장 좋은 시스템이 이거인 것 같아요. 참고로 오늘은 카카오 골프 중고 이야기를 조금 해드려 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